게임을 찾고 수락 버튼을 누릅니다. 채팅창을 복사해 전적 사이트에 멀티서치를 합니다. 빠르게 스캔. 딱히 이상한 사람이 없어 보입니다. 밴할 거를 해줍니다.
뭐, 나도 별로.
이 판 오픈해도 됨? 3pick 친구의 전적으로 들어갑니다. 가장 최근에 한 판을 눌러봅니다. 네, 전판에 2pick을 만났네요. 2pick이 전판에 3pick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나 봅니다. 3pick의 전적을 보아하니 던지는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2pick에게 닷지하라는 3pick. 그럼 2pick의 전적으로 들어가 봅시다. 4판 정도 정글 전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top user입니다. 게임을 이기고 싶기 때문에 2pick 대신 변호합니다. 정글도 되는 것 같은데? 올라프 most 3임. 저 새끼 보기 싫음. 그냥 이 판 질래. 우리 팀 전적 쳐보니깐 다 그냥 범인들 뿐이네. 우리 팀이 다 범인이랍니다. 여기서 어떻게 나갈지 정해야 합니다. 최대한 괜찮은 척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하하. 라는 말의 의미는 우리 팀이 다 범인이라니 재밌네. 그래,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나는 별 감흥 없어. 라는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. 속은 아니지만요. 하지만 3pick이 제대로 픽을 한다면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. 아, 다른 사람들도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조용히 구경합니다. 이응 이응 말 개많네. 게임에 목숨 걸었나. 날먹침 처하고 저런 소리 하는 거 보면 이기곤 싶나 보네. 날먹침 안 하면 다삼 정도 될 듯. 여기서 이상한 거를 픽하면 말려드는 겁니다. 평소에 하던 거를 픽해줍니다.
임무를 수락하지. 잠깐, 어디 가는 거라고?
자, 이제 닷지 싸움 시작입니다. 저는 0초에 닷지를 할 것입니다. 타이밍을 잘 봐주세요.
우리 팀은 3pick이 닷지할 거라고 예상하네요. 아, 살짝 빨리 한 것 같습니다. 롤을 빠르게 켜줍니다. 제발 내가 아니어라. 제발 내가 닷지한 거 아니어라. 믿습니다. 라이엇. 내 정보로 바로 들어가 줄게요. 마스터 21점 그대로입니다. 그럼 누가 닷지했는지 확인해 볼까요? 아까 멀티서치 창으로 들어갑니다. 일단 누누를 픽한 친구부터 봅시다. 픽창 기준 마스터 127점이었네요. <laughs> 마스터 117점이 되었습니다. 심지어 10점 닷지네요. 제가 닷지를 꽤나 빨리 한 편인데 저 친구 많이 급했나 봅니다. 제 점수를 지켰습니다. 제가 아까 닷지한 타이밍에서 조금 더 늦게 해도 됩니다. 이것도 경험이 필요하므로 영상에서 나온 시간 정도? 이 정도에 닷지하면 됩니다. 더 빨리 닷지한 사람이 닷지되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한다면 점수가 안 깎일 수도 있습니다.